완치 선언합니다. 1. 닉네임 제주도, 이름 윤준후. 2. 성별 남성, 나이는 22세, 직업은 대학 휴학생입니다. 3. 자신에게 말더듬 말막힘 증상이 나타난 최초 시기는? 답변, 유치원 때 친구를 따라하다가 말더듬이 시작되었습니다. 막힘은 중학교 3학년 때쯤에 시작된 것 같습니다. 4. 교정을 받기 전 자신의 말더듬 말막힘의 중증 정도는? 답변, 중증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. 5. 교정을 받기 전 평소 말더듬이나 말막힘이 생길 때 2차 증상이 나타났었는가? 또한 나타났었다면 2차 증상은 신체의 어느 부위에 어떤 증상으로 나타났었는가? 팁으로 말씀드리면 2차 증상이란 말더듬이나 말막힘 등이 발현할 때 손바닥을 두들기거나 혹은 발이나 발가락을 조금씩 움직이거나 혹은 얼굴을 찡그리거나 입을 실룩거림 등의 행위가 수반되는 경우를 말합니다. 답변, 없었습니다. 아주 간단히 말씀하셨네요. 6. 교정을 받기 전 평소 대화할 때 자신의 발음 상태는 어떠했는가? 혹 타인으로부터 지적을 당한 적이 있었는가? 답변, 발음을 그냥 얼버무리듯이 할 때가 있었습니다. 지적까지는 당하지는 않았습니다. 7. 교정을 받기 전 지난날 말더듬이로서 살아온 삶의 여정, 생각나는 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. 점점점 그냥 좀 답답할 때가 많았습니다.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막혀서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스스로 답답할 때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특히 군대에서는 긴장이 돼서 너무 막혀서 선임들이 저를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좀 힘들었습니다. 8. 완치하기까지의 과정을 다음을 보고 기록합니다. 질문. 혹 과거에 어느 치료소, 스피치 학원 등에서 교정을 받은 적이 있었는가? 답변, 예. 짤막하게 말씀했습니다. 질문, 그렇다면 몇 군데 다녀봤는가? 답변, 한 번. 역시 짤막하게 말씀했군요. 질문, 그렇다면 효과는 있었는가? 답변, 그때는 부모님의 권유로 억지로 다녔는데 별 효과가 없었습니다.
질문. 휴에게 정기교정을 받았는가? 답변. 예, 속성교정을 받았습니다. 질문. 정기교정 시작 후 교정 횟수 몇 회 만에 완치됐는가? 답변. 속성교정 11회인가 12회 정도에 완치되었습니다. 질문. 대략 일주일에 며칠간 훈련했는가? 휴복식호흡 그리고 심리 행위훈련 포함하여 설명합니다. 답변. 5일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질문. 대략 하루에 몇 시간 훈련했는가? 답변. 3시간 정도 훈련한 것 같습니다. 질문. 완치 후 대면 대화 및 전화 대화 시 자신의 말더듬 그리고 말막힘, 호흡, 발음 등의 상태는 어떠한가? 자세히 써주시기 바랍니다. 예를 들어 가족이나 친구, 타인 등과 대화할 때 등. 답변. 체감 스타일을 유지하면 말막힘이나 더듬이 전혀 없습니다. 전화도 잘 됩니다. 그리고 폐활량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발성훈련 때 10음절까지만 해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28음절까지 할 수 있습니다. 발음도 좋아졌고 목소리의 크기도 커진 것 같습니다. 질문. 완치 후 현재 자신의 심리 상태는 어떠한가? 자세히 써주시기 바랍니다. 답변. 예전에는 자신감이 없었습니다. 그리고 불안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자신감도 늘어나고 또 불안감이 많이 없어졌습니다. 질문. 완치 후 현재 자신의 성격은 적극적이고 외향적으로 변했는가? 자세히 써주세요. 답변. 완치 전보다는 조금이라도 말을 더 하려고 하는 것 같고 좀 더 외향적으로 변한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 예전에는 전화통화나 이런 것도 사람이 많이 있으면 꺼려 했고 문자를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전화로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질문. 혹 완치되기 이전의 자신의 성격으로 돌아가고 싶은가? 답변. 아니요. 질문. 정확한 방법, 그리고 정확한 훈련, 그리고 정확한 교정 등이 완치의 지름길이었음을 확신하는가? 답변. 맞습니다. 선생님께 교정을 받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질문. 휴 또는 회원님들께 권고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읽는 분들을 위해 자세히 써주세요.
답변. 충분한 노력과 정확한 방법으로 훈련만 한다면 완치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회원님들 중에서 말막힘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책을 사서 읽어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더 정확하고 빠르게 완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휴 선생님께 교정을 받으면 완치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를 완치시켜 주신 휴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, 저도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인생 충분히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.